예, 그러면 승아의 퀴즈는요. 승아가 저번에 엄마랑 형의 그런 유골을 묻은 나무가 있잖아요, 숲에. 그 나무가 무슨 종일까요? 정답은 소나무일 것 같지만 전나무입니다. <laughs> 속았죠? 아, 그게 이제 대본에는 이게 그 뭐지? 어머니가 이제 어린 태성이를 데리고 와서 태훈이를 뿌리면서 말씀하세요. 이렇게 늘 푸른 소나무라면 우리 태훈이도 이렇게 늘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그래서 저희가 찍고 보니까 그게 전나무인 거예요. 소나무라고 생각을 했는데. 그래서 이게 아마 그 전에 대본이 있어서 굉장히 아마 힘드실 거예요, 맞추시기. 그동안 참 쉽지 않은 내용의 드라마였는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시고, 그리고 약간 뭐 상투적이기도 하지만 정말 열심히 찍었는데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참 이렇게 보시는 입장에서도 아까 제가 인터뷰한 것처럼 그 누구 하나를 탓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 아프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드라마가 끝났으니까 마음 편히 이제 그런 새 친구들의 물론 어떻게 결말이 났지만 그래도 행복을 빌어주시고, 그리고 한 번쯤 저희 드라마가 던지는 질문을 한번 다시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죽을 것만 같은데.